이게 뭐예요, 여보? 곱창 야채볶음, 그치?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거. 예전에 오빠가 밤에 먹었잖아.
응.
이거야. 너무 좋아해서 이거, 이거 오빠 너무 좋아하는 거야. 곱창 야채볶음.
그래?
그때 밤에 혼자 차에서 이 인분 먹었어, 이 인분. 곱창 야채볶음. 오늘 특식 먹었어, 특식. 네, 아내가 이렇게 곱창 야채볶음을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겠다.
와, 곱창 야채볶음 먹었습니다. 맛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습니까? 오케이.
곱창 야채볶음. 자,
아빠 저쪽 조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렇게 나와도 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됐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곱창 야채볶음 아내가 만들었습니다. 자,
아빠, 벌써?
짠, 짠.
얼굴 가까워. 또, 벌써?
너무 맛있어요. 우리 아내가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오케이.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맥주 갖다 줘.
네, 맥주 여기 있어요. 오늘 맥주 딱 두 개 사왔습니다. 두 개. 딱 두 개 먹으면 끝입니다. 우리. 저 두 개 이상은 안 먹습니다. 두 개 딱 정량입니다. 정량. 아내가 아까 일하고 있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여보 맥주 사오세요 그랬어. 그지?
깜짝 놀라서 바로 전화하지.
어, 그래서 바로 전화해서 깜짝 놀라가지고 무슨 날인가 오늘? 어, 어, 오빠 생일이구나. 그지?
응?
오빠 오늘 생일이구나. 그지?
아니야.
그냥
아빠 오늘 생일 아니야.
잔칫날 같아. 잘 먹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짠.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사진 한번 찍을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잠깐만.
짜잔, 찌그지그지그지그 장장장장장 짜잔 짠짠 짠.
아니야, 아빠 빼지 마.
안 뺄게. 끼우고 있을게.
어?
안 뺄게. 끼우고 있, 끼우고 있을게야.
여기 조금 가까워.
안 뺄게.
오케이.
끼우고 있을게.
어.
어, 빨리 해. 끼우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찍고 있어.
오케이. 찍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서.
오케이.
어서. 이거 먹고. <laughs> 담배.
오! 선배, 우리 죽을 때까지 영원히 살자.
짱.
행복하게 살자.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오늘 십오만 원 했습니다. 십오만 원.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와, 열심히 했네.
음.
그거 먹어도 됐어. 그만 먹어도 돼요.
어, 이거 먹어도 돼, 이거는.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이거 찍어야 되네.
음.
손 조금 내주세요.
아, 곱창 야채볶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양념도.
음, 맛있다. 음, 아, 아, 음, 맛있어.
아. 앙. 맛있어?
조금 아내랑 먹으면 다 맛있습니다. 짱 맛있습니다. 아내랑 먹으면 짱 맛있습니다. 짱 맛있습니다. 건배!
응? 건배?
음, 짠, 짠!
오케이. 건배. 짠. 어때?
맛있어.
이건 뭐게? 당면이 있어. 당면도 있어요. 많이 드세요.
아, 시원합니다.
어우, 응?
이게 당면이 참 맛있다, 여기 넣으면, 그지?
음.
당면이 짱입니다. 여기 넣으면 당면이 짱 맛있습니다. 오, 당면. 당면이 포인트야, 여기 포인트.
당면이 포인트.
음.
오케이.
당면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포인트.
봐봐.
음.
아, 아.
아, 아, 어, 음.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오케이, 고마워. 히히, 맛있게 드세요.
음. 오빠 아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오빠 맥주 사오세요.
응.
맛있는 거 있어요. 그럴 때 뭘, 뭘까 뭘까 되게 궁금했었어. 근데 이거 꿈에서 몰랐어.
몰랐어?
음.
잠깐만. 짠!
짠.
짠! 맛있어?
음, 한 번 더. 짠. 아, 맥주 맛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완전 좋습니다.
라면에 살이 그 우리 삼 일 라면 사리 넣잖아.
응.
부대찌개 같은 거 먹을 때 찌개에 김치찌개도 그 그 그보다 이게 훨씬 더 맛있어.
응.
이, 이 여기에 당면이 훨씬 더 맛있어.
응. 왜 많이 샀어요?
응? 많이 먹으려고. 어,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짱 맛있습니다.
잘 먹겠, 먹겠습니다.
아, 짱 맛있습니다.
아빠, 왜 오늘 이거 먹고 알아?
응. 왜?
제일 큰 이유는 어제 회복 먹고 그 사람이 급장 한 킬로 육천 원 올랐어.
응. 응. 어. 응. 아, 그래? 음, 아. 그래서,
그래서 한 킬로 육천 원
음,
사지.
음. 그래서, 그래서 얼른, 그- 그래서 얼른 샀어.
식당에서 일 인분. 응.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거랑 뭐지?
음,
그 김치 예전에 넣고 아빠 먹고 딱 닦는 거 좋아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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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나? 그것도 하나 샀어.
어, 잘했어.
음. 하지만 이거 먼저 먹고 싶어서 이거 먹었어.
음,
아빠 이거 이 식당에서 일 인분 이천 원잖아.
음, 음.
뭐 만 이천 원잖아. 그렇게 먹어보네. 맛이 어때?
좋아. 음, 맛있는데 맛 간이 딱 좋아. 간이 딱 맞아.
<laughs> 나 이렇게 만들고 생각 안 해. 깜짝 먹지.
음,
우리 안에 이거 준비해서 깜짝 먹지.
음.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음, 자, 맥주 한잔 주시오. 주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짠,
나도
짠.
나도 많이 주세요.
받으시오. 많이 주시오.
많이.
자, 짠.
담배.
건배. 짠.
짠.
아.
아빠 어제 내가 말했잖아.
음,
오늘 일찍 와니까 특별하게 준비 줄게 말했잖아.
음, 음, 맞아. 오늘 일찍 왔잖아.
응.
아까 아침 너무, 아침 너무 안 먹고 일, 일 나갔다 일찍 왔잖아.
응.
그치?
나중에 나가서 오빠 그 뭐지?
음.
떡국 만들어주는데 오빠 바로 갔어.
음. 아, 완전 맛있습니다. 완전 맛있습니다. 완전 끝내줍니다. 맛이 끝내줍니다. 맛이 끝내줍니다. 맛이 곱창 맛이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곱창을 이렇게 맛있게 했어요. 와, 대박이다. 와, 와, 대박이다. 이건 짱이야. 짱이야. 맛있죠, 뭐. 짱이야. 우리 이렇게 자주 해먹자. 한 달에 한 번씩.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